혈압 건강검진에서 수치를 받았을 때 기준치, 평균치 백이십에 팔십인데 그보다 십오가 높다, 백삼십오다 또는 십이다. 아, 그래서 고혈압이냐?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기본으로 정해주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나와 있는 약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온 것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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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독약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병이 있기 때문에, 병이 더 무섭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 약을 쓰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배석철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건강검진에 대해서 그 결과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고혈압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정상 혈압 수치하고 언제부터 고혈압이라고 하는지를 살펴보면 혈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축기 혈압이고요. 하나는 이완기 또는 확장기 혈압인데, 심장에서 수축할 때와 이완할 때의 그 압력의 차이를 표현한 것입니다. 보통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의 차이가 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나오면 정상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는 대부분 크지 않거든요. 그 사십으로 대부분 하기 때문에 대부분 혈압을 얘기할 때는 이 수축기 혈압만 가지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정상 혈압은 백이십, 팔십, 그래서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일 때 정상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백이십보다 높아서 백이십일부터 백삼십구가 되면 고혈압 전 단계, 보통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계치라고 하는 혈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백사십에서 백오십구 사이가 되면은 일단 고혈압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리고 백육십 이상이 되면은 아주 주의가 필요한 고혈압으로 판정하는 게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혈압 수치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수치가 정확한 의미를 가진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 고혈압 진단을 받았거나 건강진단 검진을 통해서 혈압 수치를 알았는데 과연 그 수치가 정말 내가 비정상적인 고혈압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해 드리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이걸 보면 정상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전 단계가 되는 거죠. 보통 이게 전 단계가 되면은 불안을 느끼게 되고 예방을 위해서 미리 약을 먹거나 이런 분들 많습니다. 이런 걸 처방하는 의사들도 많고요. 근데 이거를 조금 다른 시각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의학 교과서에 보면 이 정상 혈압 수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정상 혈압 수치가 다릅니다. 보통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수치를 많이 쓰는데요. 이십 대면은 백십삼에서 백삼십칠. 그래서 이게 중앙값을 취하면 약 백이십 정도 됩니다. 그래서 수축기가 이 정도 되는데 백삼십칠까지는 정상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상으로 보는 한계치가 삼십 대가 되면 백사십이가 되고 사십 대가 되면 백오십이 됩니다. 그리고 칠십 대가 되면 칠십 대고. 그래서 그 이 보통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이런 분들이 고혈압에 많이 노출되죠.
이런 분들은 자기 혈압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알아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자기 나이에 백을 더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육십 세다. 나이가 육십이면 그러면 거기다 백을 더하면 백육십이 여기까지 해서 요 정도까지가 정상 혈압 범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치는 앞에서 보여드린 그 판정법에 의하면은 명백하게 위험 수준의 고혈압으로 판정이 됩니다. 어느 쪽이 맞을까요? 교과서가 맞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시각이 해가 지나가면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 정상 혈압 수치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거는 그 고혈압은 백육십을 넘어가면 고혈압이다. 그 이전에는 고혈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상은 백이십, 칠십오가 맞지만 경계선이고 여기까지는 위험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백육십이 넘어가면 위험해진다 하는 거고요. 약의 치료가 필요한 것이죠, 여기가. 그런데 교과서에 실린 걸 보면은 나이에 따라 정상 혈압이 바뀐다고 적혀 있거든요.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면서 정상 혈압도 조금씩 높아진다고 돼 있는데, 이 보건기구에서 발표한 거는 이제 그 나이가 없어졌습니다. 그냥 딱 일정하게 나이 구별 없이 이렇게 정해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사실 이렇게 변화하는 것이 학계의 동향입니다. 과거의 교과서에는 나이에 따라 이렇게 변한다고 적혀 있긴 하지만 최근 그 이 혈압 진단에서는 주로 이 세계보건기구 혈압을 기준으로 고혈압을 판정합니다. 이 기준에서도 고혈압은 백육십 이상이 고혈압입니다. 이제 이런 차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평균값이라고 하는 숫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남학생들을 보면은 그 초등학생 때는 평균 키가 백삼십구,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면은 평균 키가 백칠십삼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평균 키가 백칠십삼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다시 말하면 그러면 평균 키가 백칠십삼인데 우리 아들이 키가 백칠십이다. 그러면 비정상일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평균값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키를 다 재고 그 숫자로 나눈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디서 어디까지를 정상이라고 봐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은 수학자들이 규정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 가장 전형적인 정상과 비정상 뭐냐면은 여기 있는 게 동전입니다. 동전은 앞면과 뒷면 두 개의 면이 있죠. 그래서 던져서 딱 땅에 떨어졌을 때 앞면이 보일 수도 있고 뒷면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완벽하게 앞면과 뒷면이 똑같이 생겼으면은 앞면이 나올 확률과 뒷면이 나올 확률은 오십 퍼센트로 똑같게 되겠죠. 근데 실제로 이 동전 던져보면 예를 들어서 열 번을 던지면 앞면이 다섯 번 나와야 되겠죠? 뒷면이 다섯 번 나와야 되겠죠? 과연 그럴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동전을 던져보면 이거는 이제 동전을 백 번 던진 거거든요. 백 번을 던졌는데 한 번만 백 번을 던진 것이 아니라 백 번씩 여러 번 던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래프로 그려놓은 겁니다. 백 번을 던졌더니 오십 번 앞면이 나온 곳이 여기 이 바입니다.
그런데 어쩔 때는 백 번을 던져도 앞면이 사십 번밖에 안 나와요. 육십 번은 뒷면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정상 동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앞면이 완벽하게 똑같은 동전을 던져도 백 번 던졌을 때 오십 번 앞면, 오십 번 뒷면이 나오지 않는 것이 자연 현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평균이 반, 반인데 반, 반에서 벗어났다. 그래서 이 동전이 가짜 동전이냐? 그렇지 않아요. 정상 동전도 이렇게 나오는 게 자식이라는 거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 이 동전이 있는데 이 안에 가짜 동전이 섞여 있어요. 앞면, 뒷면이 똑같지 않은 동전이 섞여 있어요. 그럼 어떻게 찾을까요? 던져봤더니 앞면, 뒷면이 똑같이 안 나오면은 가짜라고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정상 동전도 앞면, 뒷면이 똑같이 오십 퍼센트씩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수학적으로 판정을 했을 때 이 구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 이거는 정상으로 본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 학생들 키를 쟀는데 평균 키를 쭉 보고 그 분산을 했더니 그 구십오 퍼센트의 학생이 들어가는 키 범위 안에 있으면 정상이네요. 그 바깥에 있는 사람도 그러면 비정상이냐? 그렇지 않아요. 바깥에 있는 사람이라서 꼭 비정상은 아닌 겁니다. 이 동전 던지기를 했더니 이렇게 바깥에 있는 이런 아주 불균일하게 앞면 뒷면이 나오는 이런 경우도 사실은 진짜 동전이 맞아요. 그렇지만 굳이 그 확실히 진짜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 경계를 이 과학자들은 구십오 퍼센트로 구별하는 겁니다. 어쨌든 정상 동전을 던져도 이렇게 분포가 된다. 앞뒷면이 반반씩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은 이 도표에서 보여주는 건 뭐냐면 나이가 들 때 이 정상적인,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혈압 분포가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 교과서에 실린 내용이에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나이가 들면서 혈압이 이렇게 서서히 증가하는 것을 자연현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노화를 자연스러운 생명현상으로 판정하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혈압이 정상인 것이에요. 그런데 노화를 자연스러운 생명현상으로 보지 않고 그걸 병으로 보면은 이런 건 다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느 쪽이 맞을까요? 이렇게 그 나이하고 관계없이 이 정상 혈압을 백이십에서 팔십으로 딱 정해놓고 여기서 벗어나면 다 비정상이다. 이거는 나이 들면서 사람이 변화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노화를 질병으로 판단한 거예요. 이건 나이 들어서 생긴 것은 그 자체가 병이라고 하는 건데, 에, 이런 생각은 사실은 일반적인 생각에서는 동의받지 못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노화는 생명의 자연적인 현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그 집단에서는 어, 환자가 많을수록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기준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환자의 숫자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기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정상이 되고 또 어떤 기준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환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수축기 혈압 백이십 이상을 비정상으로 보는 아주 중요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냥 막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주장하는, 그러니까 나이하고 상관없이 그 혈압 기준을 백이십에서 팔십을 정상으로 정해놓은 그 이 분류 방법이 무엇에 근거한 것이냐 하면은 바로 이것에 근거한 겁니다. 그 혈압이 높은 사람들이 뇌졸중 같은 그 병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나이하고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당연한 거예요. 뇌졸중이라고 하는 거는 뇌에서 그 혈압 때문에 그 혈관이 터지는 거거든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잘 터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이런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이 결과가 가지는 진정한 의미를 파악하는 것은 이 그래프만 봐서는 잘 모릅니다. 이거를 다른 그래프하고 비교를 해봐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나이가 들면 이렇게 나이가 들면은 사망률이 증가해요. 원래 자체 사망률 증가하는 겁니다. 사람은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유한한 생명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나이가 팔십 세 이상 되면은 사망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나이가 높아지니까 혈압도 높아져요. 혈압이 높아지니까 사망률도 높아져요. 과연 이거를, 이 그래프를 나이가 많아져서 혈압이 높아지고 사망률도 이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걸 과연 이 혈압이 그 사망률의 중요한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과거에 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그 삼 년 고개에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삼 년밖에 못 산다고 슬퍼하니까 아, 신선이 와서 가르쳐줬어요. 백 번, 천 번 넘어지면 되지 않느냐. 백 번 넘어지면 삼백 년 살고 천 번 넘으면, 넘어지면 삼천 년 사는데 뭐가 걱정이냐 하는 얘기 들어보셨을까요? 여기 보시면 백오, 백칠십오 사이. 그러면 여기거든요. 원래 사망률이 십 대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요. 근데 여기서는 얼마 안 높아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그 오히려 혈압이 높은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그런 <laughs> 억지 해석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이 결과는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를 했을 때, 예, 이 꼭 혈압이 높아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그 환자의 정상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로 볼 것이냐 하는 것을 과학자들은 구십오 퍼센트 안에 들면은 정상이라고 이렇게 수학적으로 판정을 했는데, 이거를 환자를 보면은 사람들은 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 혈압이 다 조금씩 다 다른 겁니다. 잴 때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근데 정상의 범위를 이렇게 확 줘버리면 그러면 이건 전부 다 이게 비정상이 되는 거죠.
이 범위를 어떻게 잡느냐 하는 것은 이거 어디까지 정상이고 어디서부터 비정상인지를 그 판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범위를 좁혀버리면 조폐공사에서 찍어가지고 세상에 나올 수 있는 동전은 몇 개 안 될 거예요. 다 이런 데에 대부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딱 오십 퍼센트씩 나오는 이런 동전은 사실 몇 개 안 된다고요. 그리고 그 동전도 또 다시 던져보면 꼭 이 안에 들어간다고 보장할 수 없어요. 밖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어쩌면 조폐공사에서 동전을 찍어서 세상에 나올 수 있는 동전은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범위를 정상 범위로 잡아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가 있는데 혹시 이거 들어보셨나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얘기인데 어떤 거인이 여관을 차려놓고 지나간 사람들 굉장한 친절을 베풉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감동해서 어, 그 사람이 요청하는 대로 그 사람 숙소에 가서 하룻밤 묵게 되는데, 밤에 침대에 들어서 잠을 자려고 하면은 이 사람이 침대에다가 그 사람을 눕히고 침대에 딱 맞으면 그러면 잘 대접해서 보냅니다. 그런데 침대보다 키가 크잖아요? 그럼 다리를 잘라버려요. 침대에 안 맞으니까 다리를 자른 거예요. 맞추기 위해서. 키가 작으면 어떠냐? 그러면 잡아 늘려고 목을, 목을 뽑아서 죽여요. 그래서 침대에 맞추는 거예요. 사실은 사람의 키에다가 침대를 맞춰야지 침대에다가 사람을 맞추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그 정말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개인차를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은 혈압이 백육십이어도 정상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백사십이어도 비정상일 수도 있어요. 개인에 따른 그 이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개인에 따른 기준이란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을 안 먹어도 될 사람이 약을 먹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되죠. 그런데 약을 안 먹어도 되는 사람이 약을 먹을 때 그 위험성은 어느 정도 될까요? 혈압약은 부작용이 비교적 적은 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적어도 어, 피해는 가지 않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 고령자, 특히 나이 든 사람의 혈압이 왜 높아지는가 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 혈관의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혈관을 이렇게 보시면 동맥이 있고 정맥이 있고 요 사이에 모세혈관이 있는데요. 이걸 잘 보시면 이 혈관 바깥 안쪽에 이렇게 근육층이 쌓고 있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에 있는 혈관 대부분 다 근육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예요. 이 근육은 왜 필요할까요? 혈관을 수축하고 이완해서 혈관 굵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근육의 근력이 떨어지듯이 이 혈관 근육도 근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혈관의 탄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혈관은 수축과 이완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예, 수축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완된 상태로 존재하게 되니까 수축을 잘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탄력이 떨어진다는 표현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수축을 잘 못해서 이렇게 그 여기가 열려있는 상태로 많이 되는 것이 어떤 문제를 가져올까요? 이 고혈압 약을 살펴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여기 보면은 이 교감신경 차단을 통해서 혈관을 이완시키고, 여기 보면 혈관 수축을 차단해서 이게 혈관을 이완시키는 거예요. 또는 칼슘 채널을 차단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어쨌든 혈압약은 거의 대부분이 혈관을 확장해서 혈압을 낮추는 겁니다. 혈관을 확장해서 혈압을 낮추는 이 원리는 다음 그림을 보시면 금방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에는 그 혈액이 온몸을 돌고 있는데 주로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몸의 혈액은 주로 혈관 내에 있습니다. 여기 혈관이 이렇게 굉장히 그 그물망처럼 분포되어 있죠. 그 혈관 안에 다 혈액이 들어있어요. 혈관 안에 들어있는 혈액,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의 혈액의 거의 대부분이 혈관 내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혈관이 확장하느냐 수축하느냐 하는 것은 혈관이 그 이 포함할 수 있는, 혈관이 가질 수 있는 혈액의 양이 혈관의 수축도에 지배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심장이 여기 있는데 심장 박동을 하면 여기는 아래쪽이고 여기는 위쪽입니다. 그러면 혈액이 어느 쪽으로 더 많이 갈까요? 여기 중력이 있으니까 아래쪽이 더 잘 가죠. 위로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요 위로 뇌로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 심장이 압력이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사람은 어떠냐면은 이런 상황이 오면 아래 부분에 있는 혈관이 수축합니다. 그래서 이 혈액이 밑으로 잘 못 가게 하고 그 다음에 뇌로 갈 수 있는 혈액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압이 높지 않아도 심장으로부터 뇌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혈관의 근육이 약화돼서 수축력이 떨어져서 이완된 상태가 되면은 이런 부분에 심장 아래쪽에 있는 혈관이 열려 있어요. 이쪽에 혈액이 많이 배치가 되는 거예요. 우리 몸 안에 있는 혈액은 일정량이 있고 모든 그곳에 충분히 혈액을 공급할 수 있을 만큼 그렇지가 않아요. 필요한 곳에 필요한 쪽으로 혈액을 몰아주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또 심장 아래쪽 혈관이 수축하지 못하면은 위로 가는 혈액이 부족한 거예요. 이 부족한 혈액을 공급하지 못하게 되겠어요? 심장이 더 강하게 수축해서 압력을 줘야 되는 겁니다. 이래서 고혈압이 생기는 겁니다. 혈액이 정상적으로 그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뇌로 공급할 수 있는 것을 다 마련해 줄 수 있게만 하면은 심장은 그냥 정상으로 있으면 돼요. 그런데 바로 혈관의 수축력 부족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혈액이 모이는 이런 상황을 우리 몸에서 적응하기 위해서 혈압을 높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혈압이 높아졌는데 이거를 치료하기 위해서 혈관 확장제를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혈압은 떨어지죠. 그러나 우리 몸에서 뇌로 혈액을 보내기 위해서 그 만들었던 수많은 그 노력들은 다 헛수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일어난 일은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그 조화를 이룬 상태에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인데, 그 중에 혈압이 높은 그 하나만을 보고 혈압이 높아서 문제니까 혈압을 낮춰야 되겠다 해서 혈관 확장제를 쓰는 것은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약은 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맞을까요? 이 말은 정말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나와 있는 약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온 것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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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독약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병이 있기 때문에, 병이 더 무섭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 약을 쓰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그런 병들이 사실은 약이 부른 약이 병이 더 많습니다. 약 때문에 사는 사람보다 약 때문에 죽는 사람이 사실은 더 많아요. 꼭 필요한 곳에 그 약은 꼭 써야 되겠지만 필요하지 않은 곳에 해석을 잘못해서 약을 쓰는 것은 사실은 독약을 쓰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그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세계보건기구 혈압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 이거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수많은 연구와 검증을 거쳐서 세상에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받아들이는 게 좋겠습니다. 정상은 백이십과 칠십오지만 이 경계선까지는 큰 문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백육십이 넘어가면 주의할 필요가 있고, 어, 혈압약의 처방이 있다고 해도 그거는 합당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 경계성은 어떨까요? 경계성은 약을 먹어서 좋을 수도 있지만 약을 먹어서 안 좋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때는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될까요? 이때 바로 약은 독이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경계성에 있을 때 여기에 어떤 약을 쓰는 것은 약이 주는 그 혜택보다 약이 주는 손해가 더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굉장히 흔합니다. 이제 혈압 건강검진에서 수치를 받았을 때 에, 기준치, 평균치 백이십에 팔십인데 그보다 십오가 높다, 백삼십오다 또는 십이다. 아, 그래서 고혈압이냐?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기본으로 정해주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